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함수의 변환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평행 이동을 배웠죠. 점 엑스 와이를 X축 방향으로 N만큼, Y축 방향으로 N만큼 평행 이동시킨 이 새로운 점 prime X prime Y, 이 새로운 점 prime X prime Y는 뭐 이렇게 된다. 아, 우리는 이것을 평행 이동식이라고 그러죠. 평행 이동식. 아, 이것을 엑스 와이에 대한 음, 표현으로 다시 고쳐서 이렇게도 사용하기도 하죠. 그래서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배웠던 이 뭐 도형의 평행 이동이라든가 대칭 이동 또는 뭐 회전, 에, 나아가서는 이 도형을 확대하거나 이렇게 축소시키는 그런 일도 하게 됩니다. 심지어 어, 정삼각형이 이렇게 직각삼각형이 된다든가 이렇게 이 도형의 형체까지도 이렇게, 에, 바뀌는 그러한, 음, 문제를 다루게 되죠. 수학에서는 그러한 영역을 다 다루게 됩니다. 이러한 영역을 폭넓게 이야기해서 변환이라고 합니다. 변환, Transformation. 그래서, 어, 어떤 그 함수식의 변환이 발생했다는 얘기는 외부로부터 엄청난 어떤 충격이 가해졌을 때 엑스와이의 대응 관계식이 이렇게 바뀌는 거죠. 즉 변환이 일어나는 겁니다. 바로 이러한 사회적인 어떤 충격, 그러한 현상을 우리는 수학적으로 다룰 때 변환식을 이용해서 다룰 수 있는 것이죠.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Example 육 번. y는 삼 엑스 플러스 오라는 관계식이 있다. x값이 사만큼 증가하고 y값이 이만큼 감소하면 이 관계식은 어떻게 될까요? 그랬습니다. 자, x값이 사만큼 증가한다. 아, x축으로 사만큼 평행 이동한다. 우리는 지금까지 그런 말에 익숙하죠. 평행 이동한다, 대칭 이동한다. 아, 그러나 우리가 이 경제수학을 해가면서는 에, 가격이라든가 어떤 재화의 가격이라든가 공급량, 수요량이 증가한다든가 감소한다든가 가격이 상승한다, 하락한다. 아, 이 개념을 여러분들이 그동안 해왔던 평행이동 개념과 같이 연계해서, 어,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사만큼 증가하고 어, y값은 이만큼 감소한다. 아, 그럼 어, 이러한 변화를 나타내는 변환식은 어떻게 되겠느냐? 자, 새로운 값 x를 우리는 prime x, 어, 새로운 값 y를 prime y라고 한다면은 아, 이 변환식은 이렇게 되겠죠. 이 변환식을 사용해도 되고 이렇게 바꿔서 이걸 사용해도 되고 항상 그런 것이죠. 이렇게 변환식을 구할 수 있으면 이 새로운 관계식을 구하는 일은 끝난 것입니다. 사실상. 어떻게 합니까? 주어져 있는 이 관계식의 x값, y값에다가, 그렇죠. 여기 있는 이 y, 요 x값에다가 변환식에서 나와 있는 요 x값, y값을 그대로 대입하면 되는 것이죠. 이 엑스, 와이를 갖다가 대입하면은 새로운 관계식이 이렇게 나오게 되죠. 이 새로운 관계식은 이렇게 prime으로 되어 있는 관계식이죠. 그래서 이 prime을 제거합니다. 제거해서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구 이렇게 사용하죠. 여기에서 많은 학생들이 혼돈을 하게 됩니다. 이 위에서 다루었던 엑스와이와 지금 새로운 관계식에 나와 있는 이 엑스와이는 서로 다른 엑스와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시각적으로 보니까 어 똑같은 엑스와이니까 이거 같은 엑스와이 아닌가? 아, 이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이 문제를 풀 때 상당히 잘못 푸는 그런 경우가 허다합니다. 허다해요. 이 아래에 있는 이 엑스와이는 prime x prime y예요. 이걸 우리가 제거했죠. 이 prime을 제거했기 때문에 엑스와이가 된 것이죠. 이해하시겠죠? 자, 한 문제 더 해보겠습니다. 자, Example 칠 번. 큐에스는 영 점 오 피 플러스 백 이러한 공급 함수가 주어져 있습니다. 자, 좀 있으면 여러분들 공급 함수를 학습하게 됩니다. 자, 공급량 큐에스가 이십만큼 증가하고 가격 P는 천만큼 하락하면 아, 새로운 공급 함수는 어떻게 될까요? 하는 문제입니다. 변환식을 알면 되죠. 변환식. 자, 새로운 공급량을 prime 큐에스라고 하면 새로운 공급량은 기존 공급량 플러스 이십. 새로운 가격 prime P는 기존 가격 P 마이너스 천. 아, 이것이 변환식이죠. 자, 그럼 새로운 공급 함수 구할 때는 예, 주어져 있는 이 공급 함수의 공급량 큐에스와 가격 P에다가 방금 구한 이 변환식에 나와 있는 큐에스피를 대입하면 끝나는 것이죠. 대입하면. 구해보니까 아, 이렇게 되는군요. 마찬가지로 이 첨자 prime을 제거해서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강의 시간이 짧기 때문에 한 문제 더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풀어보람 풀어볼까요? 예, 풀어보람 오십 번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아, 도형이 나오고 있네요. 아, 여기 보니까 밑에 직각삼각형이라고 하는 도형입니다. 예, 우리는 도형의 방정식이라고 그러죠. 예, 우리가 고등학교 때 다루는 도형, 뭐 직선, 뭐 포물선, 예, 원, 타원, 쌍곡선 이런 도형들이 있는데 이 도형은 x, y의 관계로 되어 있죠. 예, 수학에서 x에 대한 식을 우리는 에프엑스, x, y에 대한 식을 에프엑스와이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도형의 방정식이니까 방정식은 equal 영으로 표시되고 있죠. 그래서 에프엑스와이는 영, 이것을 우리는 도형의 방정식 이렇게 표시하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알면 되겠습니다. 자, 에프엑스와이는 영이라고 하는 이 도형이 지금 밑에 있는 직각삼각형이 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새로운 이 도형은 그래프가 어떻게 되느냐 하는군요. f의 일 마이너스 x, y는 영. 이 도형은 어떻게 생겼을까? 뭘 알면 되겠습니까? 그렇죠. 변환식을 알면 음, 끝나는 것이죠. 변환식. 이 변환식. 항상 이 변환식을 알면 되는 겁니다. 자, 도형 에프엑스와이는 영이 이 도형이 변했죠. 어떻게 변했습니까? f의 일 마이너스 x, y는 영 이렇게 변했어요. 그래서 이 밑에 있는 이 도형의 방정식은 엑스와이가 아닙니다. prime에 대한 식이죠. 그래서 여기는 일 마이너스 x prime y prime 이렇게 되어 있는 도형의 방정식입니다. 이걸 모를 때 많은 사람들이 문제를 거꾸로 풀거나 이렇게 잘못 푸는 경우가 허다하다 그랬죠. 자, 그럼 변환식 구할 수 있겠죠? 자, 이 도형이 이렇게 변했다는 얘기는 요 엑스와이에다가, 그렇죠? 이 엑스와이에 무엇을 대입했을 때 이렇게 새로운 도형의 방정식이 나오는 것이죠. x에다가 뭐를 대입한 겁니까? 보니까 일 마이너스 prime x를 대입해서 어, 만들어진 식이고, y에다가는 무엇을 대입했습니까? y에다가는 그냥 prime y를 이렇게 대입해서 이 새로운 도형의 방정식이 탄생했었던 겁니다.
이해하실 수 있겠죠? 이렇게. 이걸 하실 수 있으면 끝난 겁니다. 이 문제는. 이걸 우리는 다시 정리해 볼까요? 이렇게 다시 prime에 대한 식으로 다시 써보겠습니다. prime x는 일 마이너스 x, prime y는 y 이렇게 되겠군요. 자, 그럼 이 변환식에 의해서 어, 이 직각삼각형이 어떻게 이동했을까? 항상 이 점의 이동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겁니다. 점의 이동으로, 점. 점이 포인트가 되겠죠. 자, 해보겠습니다. 우선 먼저 여기 원점부터 해볼까요? 여기 원점. 원점 제로 제로. 원점 제로 제로는 자, 이 변환식에 의해서, 이 변환식에 의해서 어떤 점으로 이동될까요? x, y에다가 제로, 제로를 대입해보면 되겠죠. 여기 x와 y에다가 x값 영, y값 영을 대입해보니까 새로운 점 prime x prime y, 새로운 점 prime x 값은 일이 되고 있고 새로운 점 prime y는 영 이렇게 되고 있군요. 그래서 원점 제로 제로는 일 콤마 영으로 된다. 그 다음에 일 콤마 영이라고 하는 점, 이 점은 어떻게 이동이 되는지 보겠습니다. x에다가 일을 대입하니까, 그렇죠. 이번에는 prime x는 영이 되고 있고 prime y는 그대로 영. 아, 이 점은 원점 제로 제로로 이동하고 있다. 그 다음에 일 콤마 일, x, y에 일 콤마 일을 대입하니까 새로운 점 prime x는 영이 되고 있고 prime y는 일 이렇게 되고 있죠. 아, 그래서 우리는 이 세 점을 찍어보면 되겠습니다. 아, 여기 축을 한번 대충 이렇게 그려서 해보겠습니다. 자, 영 콤마 영은 일 콤마 영, 우선 일 콤마 영 이 점 일 콤마 영 여기쯤 될까요? 여기 일 콤마 영 이해되시죠? 일 콤마 영. 그 다음에 일 콤마 영은 영 콤마 영 여기가 되겠죠. 원점이 되고 있습니다. 원점. 그 다음에 일 콤마 일은 영 콤마 일로 이동했죠. 여기 영 콤마 일, 영 콤마 일 여기. 그래서 이 세 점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연결하면은 구하려고 하는 새로운 도형의 모형이 나오겠죠. 이 세 점을 이렇게 연결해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연결해 보면은 아, 이러한 직각삼각형 모양으로 변환되고 있다. 이 문제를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으면 충분하실 것 같습니다. 한번 그 옆에 problem 오십일 번 문제, 예, 그리고 problem 오십이 번 변환식을 이용해서 한번 여러분들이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지금까지 합성함수, 그리고 역함수, 그리고 함수의 이 변환에 대한 함수의 기본 이론을 배웠습니다. 아, 이걸 이용해서 다음 시간부터는 여러 가지 경제함수 문제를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